마지막 곡이라고 하는데 아쉬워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. 그래서 마지막 곡은 제일 긴 곡으로 준비를 했어요. 에, 이 곡은 무려 구 분 동안 우리가 연주할 거예요. 어, 경기 연주하는 거 좋아해요? 네. 아, 네. 아, 여러분 음악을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늘 오셨군요. 아, 지금 연주할 곡은 아, 빅토르 위고라고 하는 프랑스의 문화, 어, 문호를 아실 거예요. 그 극작가. 우리가 흔, 예, 어렸을 때 장발장이라고 했습니다. 장발장. 기억납니까? 네. 이게 아, 뮤지컬과 영화로 만들어졌어요. 레미제라블로. 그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모든 음악들을 하이라이트로 묶은 음악을 오늘 아, 마지막 곡으로 연주하겠습니다. 어, 이 뭐 내용들을 내용 여러분 대부분, 대부분 알고 있겠습니다만 프랑스의 혁명을 어, 그 중간에 깔고 있는 그런 이야기, 그리고 어, 뭐가 죄인지, 뭐가 선인지, 뭐가 악인지에 대한 빅토르 위고의 특별한 시각이 보이는 그런 작품이 바로 장발장이었습니다. 그 작품은 저도, 저에게도 항상 큰 감동을 주는 그런 작품이었는데 이 음악 속에도 그런 감동이 젖어 있어요. 이 음악을 들으면서 여러분들 어, 감동을 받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 곡이 마지막 곡이라고 했지만 했지만 네, 네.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은 앵콜을 준비는 했어요. 원하는데 아니, 아니요, 여러분, 아니요. 아직 아니에요. 아직 아니에요. 아직, 아직 우리가 한 곡을 더 연주해야 돼요. 이 연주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앵콜을 원하시면 우리가 아, 준비된 앵콜을 한 곡 더 연주는 하겠습니다. 그러나 원치 않으시면 이 곡이 끝나자마자 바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은 레미제라블 하이라이트 음악입니다.